야. 어, 이건 진짜 트로트 같다. <laughs> 이건 진짜 트로트 같은데? 코러스 준비할게요.
네.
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 여자의 마음은 갈등합니다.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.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.
안 돼, 안 돼.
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.
사랑해요.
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 하겠지만
<laughs> 아니, 샤방샤방 침투력 뭔데?
아니 짜증.
소설 속에, 영화 속에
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.
괜찮아요.
말해봐요.
말해봐요.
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.
샤방샤방.
아니 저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못했어. 아니 아까보다 코러스가 더 지 맘대로 해가지고.
노래가 장난이야!
아니, 갈수록 진화되는 코러스가 너무 웃김. 아, 잘하, 잘하는데?
<laughs> 누가 노래방 코러스 켜놨냐고.
<laughs>
<laughs> 육성 코러스 끄라고.
아니, 본인이 제일 열심히 해놓고 누구한테 뭐라 그러는 거예요?
<laughs> 뭐야, 무슨 소리야.
본인이 제일 샤방샤방 열심히 해놓고서.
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.
어.
아.
모든 사방사방은 별하님이었어요.